Hello everyone. 여러분, 뭐 해요? How are you guys today? I'm your grammar teacher, Cecil. 오늘도 예쁜 세실 선생님과 신나고 재미있는 뭐 해요 수업할 거 생각하니까 여러분 많이 행복하죠? 선생님도 기뻐요. 우리 친구들 세실 선생님이랑 영문법 공부 정말 열심히 하는데 우리 친구들은 영어 몇 년째 공부하고 있는 건가요? 와우, 친구들 여기저기서 다양하게 대답하는데요. 저기 저쪽에서 우리 친구 민선이가 선생님, 저는 삼 년째 영어 공부해왔어요 라고 말하는데요. 우리 이거 영어로 해볼까요? 나는 영어 공부해왔어요. 삼 년 동안. I have studied English for three years. I have studied English for three years. 이렇게 말할 수 있답니다. 어라? 동사가 have 다음에 과거분사 studied가 왔어요. 이런 형태 오늘 처음 보죠. 우리 have 다음에 과거분사를 쓰면 무엇 무엇을 해왔고 지금도 하고 있다라는 뜻이 된답니다. 신기하죠? 우리가 이 have와 과거분사를 쓰는 형태를 문법적으로 현재 완료라고 하는데 오늘은 이렇게 have 동사와 과거분사를 사용해서 현재 완료 문장들을 만들어 볼 거예요. 무엇을 얼마 동안 해왔고 지금도 하고 있는지 여러 가지 표현 한번 익혀볼까요? 친구들 오늘도 정말 재밌을 것 같죠? 우리 친구들 모두 집중 모드 얍! 그럼 우리 오늘도 신나는 영문법 공부 시작해볼까요? Wake up, wake up, join the class and open your mouth wide. Are you ready? Alright, let's study grammar. 자, 친구들, 우리 본격적으로 즐거운 뭐해요 수업 들어가 볼까요? 자, 아까 선생님이 오프닝에서 영어 공부 얼마 동안 해왔냐고 물어봤었는데 우리 친구 민선이가 영어 공부한 지 삼 년째 되었다고 했어요. 그래서 나는 영어를 삼 년 동안 공부해왔어요 라고 문장 만들었는데 기억나나요? 그렇죠. I have studied English for three years.
I have studied English for three years 라고 했었죠. 자, 친구들, 우리 오늘은 have라는 동사에 과거 분사를 붙여서 현재 완료 문장을 공부해 볼 거예요. 현재 완료가 뭐냐고요? 자, 과거부터 지금까지 해왔고 지금도 하고 있는 일에 말할 수 있답니다. 즉, 영어 공부를 삼 년 동안 했었고 지금도 영어 공부하고 있잖아요. 이럴 때 우리 현재 완료를 쓸 수 있어요. 아, 조금 헷갈린다고요? 친구들, 형태를 한번 봐봐요. 우리 have 동사 뒤에 과거 분사를 사용했는데 have 동사 자체가 무엇 무엇을 가지다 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삼 년 동안 studied 한 상태를 계속 가지고 있다라는, 즉 과거부터 지금까지 해왔고 지금도 계속하고 있는 뜻이 되는 거죠. 어때요? 별거 아니죠? 선생님이랑 연습하다 보면 더 쉬워질 거예요. 자, 그리고 선생님이 이제부터 과거 분사를 쉽게 피피라고 얘기할게요. 과거 분사가 영어로 past participle, past participle 이라고 하는데 보통 간단하게 줄여서 피피라고 얘기하거든요. 즉, 현재 완료는 동사 have에 피피를 써주면 된다는 말씀. 어때요? 차근차근 따라오니까 쉽죠? 그래서 나는 영어를 삼 년 동안 공부해왔어요 하면 I have studied English for three years. I have studied English for three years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친구들, 여기서 잠깐! 현재 완료에서는 우리 주어와 have를 줄여서도 말할 수 있어요. I've studied English for three years. I've studied English for three years. 이렇게 말이에요. 그럼 우리 같이 연습해 볼까요? Repeat after me. 나는 영어를 삼 년 동안 공부해 왔어요. I have studied English for three years. I've studied English for three years. Very good. 자, 그럼 이번에는 주어를 바꿔서 얘기를 해볼까요? 그녀는 영어를 삼 년 동안 공부해 왔어요. 한번 만들어 봐요. 우리 그녀라는 주어 she를 사용했으니까 have를 has로만 바꿔주면 되겠죠. 그래서 she has studied English for three years.
She has studied English for three years 라고 하면 되겠네요. 그럼 she와 has를 줄여서 She studied English for three years. She studied English for three years 라고도 할 수 있답니다. 이야, 쉽다. 그쵸? 우리 같이 연습해 볼까요? Speak aloud. 그녀는 영어를 삼 년 동안 공부해 왔어요. She has studied English for three years. She studied English for three years. Great! 자, 그럼 이번엔 선생님이 다른 질문 물어볼게요. 우리 친구들, Where do you live? Where do you live? 선생님이 어디서 사냐고 물어봤어요. 이야, 여기저기서 우리 친구들이 대답 너무 잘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 선미가 서울에 산다고 하는데 그럼 얼마나 오랫동안 살았나요? 선생님이 물어볼게요. How long have you lived in Seoul? How long have you lived in Seoul? 아하, 우리 선미가 십 년째 살아왔다고 하네요. 그럼 우리 나는 십 년 동안 서울에서 살아왔습니다. 영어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일단 나는 서울에서 살아왔어요 만들면 우리 have 피피를 사용해서 live의 피피는 과거처럼 lived, lived 쓸 수 있으니까 I have lived in Seoul. I have lived in Seoul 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런데 얼마 동안? 십 년 동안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for ten years를 붙여서 I have lived in Seoul for ten years. I have lived in Seoul for ten years 라고 하면 되겠네요. 또 현재 완료에서는 주어와 have를 줄여서 말할 수도 있으니까 I've lived in Seoul for ten years 라고도 말할 수 있죠. I've lived in Seoul for ten years. 다 같이 연습해봐요. Repeat after me. 나는 십 년 동안 서울에서 살아왔습니다. I have lived in Seoul for ten years. I've lived in Seoul for ten years.
Nice try! 조금 헷갈릴 수도 있지만 차근차근 세실 선생님만 잘 따라오면 영문법 아무 문제 없어요. No problem. 이제 선생님과 함께 have 피피를 사용한 현재완료 문장들 좀 더 연습해 볼까요? Okay, let's practice. 자, 여러분, 세실 선생님과 함께 뭐 해영 수업 함께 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는 그림을 보고 그림과 연관되는 문장을 만들어 볼 거예요. 선생님이랑 함께 만든 문장은 큰 소리로 따라해야 돼요. 알았죠? 우리 친구들 집중 집중. Are you ready? Okay. Show us the first picture, please. 자, 이 사진을 보세요. 지금 한 소녀가 시계를 보고 있어요. 왜냐면 삼십 분째 우리 친구 진아를 기다리고 있거든요. 친구들, 약속 시간에 맞춰서 나가야지 이렇게 친구를 오랫동안 기다리게 하면 안 돼요. 알았죠? 자, 그럼 우리 그녀는 삼십 분 동안 기다려왔습니다 라는 문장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일단 그녀는 기다려왔습니다 하면 주어 she에 해당하는 has를 쓰고 wait의 과거 분사는 과거형과 똑같이 waited를 써주면 돼요. 그럼 she has waited, she has waited 하면 되겠죠. 그런데 얼마 동안? 삼십 분 동안 하니까 우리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 for를 써서 for thirty minutes 하면 되겠네요. 짜잔! 그럼 문장 완성되었어요. She has waited for thirty minutes. 줄여서 She's waited for thirty minutes 하면 되겠죠? 선생님이랑 함께 큰 소리로 연습해 볼까요? Repeat after me. 그녀는 삼십 분 동안 기다려왔습니다. She has waited for thirty minutes. She's waited for thirty minutes. Very good. 잘했어요, 친구들. 우리 뭐해요 친구들은 약속 시간에 늦지 말자고요. 알았죠? 그럼 우리 이번에는 다른 문장도 연습해 볼까요? Show us the next picture.
자, 친구들 사진 봐봐요. 사진을 보니까 소년 두 명이 아주 친해 보이는데요. 그쵸? 여기 사진 속 친구가 마이크와 케빈이라고 하네요. 우와, 서로 알고 지낸 지 십 년이나 되었대요. 죽마고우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쵸? 그럼 나는 마이크를 십 년 동안 알아왔습니다. 영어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친구들, 알다라는 동사는 know를 쓸 수 있죠. 과거분사 피피는 known, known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나는 마이크를 알아왔습니다 하면 우리 have 피피를 사용해서 I have known Mike. I have known Mike 하면 되겠네요. 그런데 십 년 동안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전치사 for를 써서 for ten years만 붙여주면 되겠죠. 그래서 I have known Mike for ten years. 줄여서 I've known Mike for ten years 라고 할 수 있겠네요. 우리 이 문장도 같이 연습해봐요. Repeat after me. 나는 마이크를 십 년 동안 알아왔습니다. I have known Mike for ten years. I've known Mike for ten years. Great! 어때요? 세실 선생님과 연습하면 할수록 쉬워지죠? 그럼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그림 하나만 더 볼까요? Show us the last picture. 와우, 이 사진은 열심히 일하는 우리 아빠의 모습이에요. 우리 아빠가 우리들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데 이 직장에서 이십 년 동안 몸담아 오셨다고 하네요. 그럼 이제 우리 아빠는 이십 년 동안 여기서 일해왔어요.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일단 우리 아빠는 여기서 일해 오셨습니다 하면 my father는 삼 인칭이니까 has를 쓸 수 있고 또 일하다라는 work의 피피는 ed를 붙여서 worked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my father has worked here. My father has worked here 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런데 이십 년 동안이라고 했으니까 for twenty years를 붙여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my father has worked here for twenty years. My father has worked here for twenty years 라고 할 수 있어요. 이 문장도 다 같이 연습해 볼까요? All together speak aloud. 우리 아빠는 이십 년 동안 여기서 일해왔어요. My father has worked here for twenty years.
My father has worked here for twenty years. Good job. 자, 여러분 이렇게 have 피피를 사용해 현재 완료 문장 만들어 봤는데 그럼 이제 신나는 writing 연습도 해보도록 할까요? 세실 선생님이 읽어주는 문장을 잘 듣고 받아 적는 dictation 시간이 왔어요. 친구들 정철 영어 티비 홈페이지에서 사선지 노트를 다운받았나요? 그럼 친구들 모두 귀를 쫑긋 세우고 집중하세요. Listen carefully and write the sentence on your note. 자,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Number one. 나는 하루 종일 두통이 있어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리 두통이 있다는 영어로 have a headache 라고 하죠. 그런데 두통이 있어 왔으니까 have 피피를 사용해서 만들어주고 싶어요. 자, 일단 동사 have의 피피는 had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have 다음에 피피로 had를 사용해서 I have had a headache 라고 적을 수 있죠. 그런데 하루 종일이니까 all day만 붙여주면 돼요. 그래서 I have had a headache all day. I have had a headache all day 라고 할 수 있어요. 친구들 잘 적어주도록 해요. 잘 쓰고 있나요? 나는 하루 종일 두통이 있어요. I have had a headache all day. I have had a headache all day. 자, 다 썼으면 요 아래 자막으로 확인해 볼까요? Let's check the answer. 모두 다 올바르게 썼죠? 그렇다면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 봐요. Go go! Number two. 그들은 여기서 십 년 동안 살아왔어요. 적어볼게요. 일단 그들은 여기서 살아왔어요 하면 우리 have 피피를 사용해야 하는데 살다 live의 피피는 과거처럼 lived, lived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they have lived here 이라고 적으면 되겠죠. 그런데 얼마 동안? 십 년 동안이라고 했으니까 for ten years를 붙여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they have lived here for ten years. They have lived here for ten years 라고 적으면 되겠죠. 또박또박 천천히 잘 적어주세요. 그들은 여기서 십 년 동안 살아왔어요. They have lived here for ten years.
They have lived here for ten years. 우리 친구들 힘내서 잘 쓰고 있나요? 아는 문장이라고 빨리 쓰다 보면 틀리기 쉬우니까 꼼꼼하게 써야 돼요. 친구들 다 썼으면 정답 확인할게요. Let's check the answer. 잘하고 있어요, 친구들. 그럼 이제 오늘의 dictation 마지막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Number three. 나는 오 년 동안 영어를 공부해 왔습니다. 적어볼까요? 먼저 나는 영어를 공부해 왔습니다 하면 우리 공부하다의 피피는 studied 라고 할 수 있었죠. 그래서 I have studied English for five years 라고 할 수 있었어요. 이번엔 우리 줄여서 적어볼까요? I've studied English for five years. I've studied English for five years 라고 적으면 되겠네요. 친구들 잘 적어주고 있죠? 오늘 마지막 문장도 한 글자도 틀리지 말고 잘 써봐요. 나는 오 년 동안 영어를 공부해 왔습니다. I've studied English for five years. I've studied English for five years. 와, 우리 친구들 정말 열심히 쓰고 있네요. Have you done? 다 쓴 친구들은 올바르게 썼는지 여기 아래 정답 확인해봐요. 우리 친구들 틀린 문제는 없었나요? 틀린 거 있었다면 표시해놓고 몇 번? 그렇죠. 다섯 번. 다섯 번씩 써보라고 선생님이랑 약속했잖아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 수고 많았고요. 이렇게 세실 선생님과 연습 많이 많이 해서 완벽해지자고요. Practice makes perfect. 오늘 친구들이 수업 제대로 공부했는지 세실 선생님과 함께 체크해보는 시간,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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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uble check 시간이 왔어요. 자, 이번에는 괄호 안에 있는 단어를 잘 활용해서 순서대로 배열하는 문제예요. 친구들이 오늘 배운 내용들을 다시 한번 체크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시간이니까 집중하고요. 우리 열심히 문제 풀어보자고요. 다들 준비되었나요? 그렇다면 let's start! Look at the question number one.
메리는 두 시간 동안 기다려왔습니다 했네요. 자, 두 시간 동안 기다려왔으니까 현재 완료를 써야겠죠? 현재 완료의 형태는 have plus pp. 그죠? 자, 그럼 기다리다라는 동사는 wait 인데 wait의 피피는 그렇죠. 과거와 같이 waited, waited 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주어가 Mary라고 했으니까 그녀에 해당되는 has를 쓰면 되겠고요. 그럼 Mary has waited 하면 되겠네요. 그런데 몇 시간 동안? 두 시간 동안. 그래서 for two hours를 뒤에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Mary has waited for two hours. 이게 정답인 것 같은데 정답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정답 보여주세요. 이야, 친구들 맞췄어요. 큰 소리로 한번 정답 문장 연습해봐요. Mary는 두 시간 동안 기다려왔습니다. Mary has waited for two hours. Mary has waited for two hours. Very good. Look at the question number two. 나는 하루 종일 열이 있어요 했네요. 자, 하루 종일 열이 있으니까 이것도 현재 완료를 쓸 수 있겠죠? 자, 그럼 열이 있다는 have a fever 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 동사 have의 피피는 뭘까요? 그렇죠. Had, had 할 수 있죠. 그럼 I have had a fever 하면 되네요. 근데 하루 종일이라고 했어요. 하루 종일에 해당하는 all day를 뒤에 붙여주기만 하면 되겠죠? 그럼 정답이 I have had a fever all day 인 것 같은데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정답 보여주세요. 이야, 친구들 이번에도 맞았어요. 우리 정답 문장 큰 소리로 한번 연습해봐요. 나는 하루 종일 열이 있어요. I have had a fever all day. I have had a fever all day. Great! Look at the question number three. 그녀는 진을 오 년 동안 알아왔습니다 했네요. 자, 우리 오 년 동안 알아왔으니까 이것도 현재 완료를 쓰면 되겠죠? 알다라는 동사는 know를 쓰면 되는데, 자, 피피는 무엇이었죠? 그렇죠. 우리 known, known을 사용할 수 있었어요.
그럼 have 피피를 사용하고 싶은데 주어가 그녀는 하고 she라고 했으니까 have가 아닌 has를 사용하면 되겠네요. 그럼 she has known Jin 하면 되겠죠. 근데 얼마 동안? 오 년 동안 하니까 for five years를 뒤에 넣어주면 되겠네요. 그럼 정답이 she has known Jin for five years 같은데 정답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정답 보여주세요. 이야, 친구들 이번에도 맞췄어요. 자, 정답 문장 큰 소리로 연습해봐요. 그녀는 진을 오 년 동안 알아왔습니다. She has known Jin for five years. She has known Jin for five years. Well done. 자, 이렇게 해서 have 피피를 사용한 현재 완료에 관한 문제 정말 잘 풀어줬어요. 우리 친구들 정말 수고 많았어요. Thanks for your effort. 지금까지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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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uble check 시간이었습니다.